안녕하세요. 에드몬드 칼리지에서 입학을 담당하고 있는 박현빈입니다. 제 이름이 현빈이라 저랑 이메일로 연락하시는 분들은 저를 남자로 오해하시는 <laughs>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만나시면 아, 여자분이셨네요 그러시죠. 저는 에드몬드 칼리지에서 8년째 근무하고 있고 다른 학교에서도 8년 근무해서 현재까지 미국 대학에서 유학생 업무를 16년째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하는 일은 어떻게 입학 신청을 하는지, I-20는 언제 발행이 되는지, I-20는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상담해드리고 입학 서류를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첫 관문을 열어주는 입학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는 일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드몬드 커뮤니티 칼리지는 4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워싱턴에서 유학생 규모로는 3, 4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칼리지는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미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공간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중국어 강사로 일했었는데 그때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미국 대학 국제사무실에서 영어로, 한국어로, 중국어로 16년간 학생들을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위하여 이곳 에드몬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희 피셔입니다. 에드먼즈에서 제 직위는요, Associate Director of the Fiscal and Contract Management입니다. 에드먼즈에서 근무한 지는 거의 3년이 되었고요. 다른 대학에서 근무한 지 15년, 그래서 통합 18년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담당하고 있는 거는 학생들의 수업료와 그리고 건강 의료보험에 관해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에드먼즈 커뮤니티 컬리지 그 자체가 편입대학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하러 올 때요, 학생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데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저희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 또한 유학생으로 시작해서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 미국에서 대학 생활을 또 마쳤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의 그 심리라든가 그리고 문제점이라든가 힘들어하는 모든 것에 도움을 될 수 있고, 저 또한 아이들을 키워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 아이들이 지금 다른 나라에서 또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 마음이라든가 아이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런 거에서 같이 참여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에서 제 일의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는 거죠. 학생들이 꿈을 이루고 싶어서 그리고 어느 명문대학이라든가 가고 싶은 대학을 정하고 공부를 하라고 오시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에드먼즈 같은 좋은 대학은 없을 거예요. 편입대학이라든가 아니면 전문대학에서 기술 전공으로 해서 뭐 관광과도 있고 hospitality라든가 아니면 조리과도 있고 하는 그런 전문적인 양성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대학은 편입대학, transfer 대학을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와서 하시려고 공부를 하시면서 그 편입할 대학을 알아보고 있거나 아니면 꿈을 이루고 싶어 할 때면 언제든지 어디선지 혹시 캠퍼스 안에 카운슬링이라든가 아니면 advising 그 카운슬러가 있어서 편입 가고 싶은 대학의 정보를 모두 수집해서 그리고 학생들이 무엇을 이루어야지 입학 자격이 주어진다든가 모든 그런 조건을 정말 섬세하게 분석해서 학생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고 싶으면서 공부하시면서 꿈을 이루고자 하시는 분들은 에드먼즈로 오시면 정말 성공의 길에 지름길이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문선준입니다. 저는 에드먼즈 커뮤니티 컬리지에서 computer science를 전공하고 있고 저는 작년 2017년 1월에 겨울 쿼터 학생으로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 저는 저희 삼촌이 워싱턴주에서 오래 사셨어가지고 워싱턴주에 대해서 알고 있다가 이제 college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에드먼즈 커뮤니티 컬리지가 시스템이랑 환경이 가장 제 마음에 들어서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작년 2017년 5월부터 International Student Services에서 Front Desk Officer로 아르바이트를 일을 하고 있습니다. International 학생들을 대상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때도 학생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드먼즈 커뮤니티 컬리지는 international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과 활성화된 커뮤니티가 우리한테 영어를 배우고 또 미국 생활에 적응하기 쉽게 많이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university 편입을 생각하시는 분이 가장 많으실 텐데 International Student Services에 계신 advisor들은 많은 정보와 함께 항상 도움을 많이 주셔서 편입을 생각하는 학생들에게도 가장 최고의 환경인 것 같습니다. 유학 생활을 계획하고 있으신 모든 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